신세계 질서 음모 New World Order Conspiracy. 실의는 세계의 정치, 경제, 사회 구조가 비밀리에 특정 엘리트 집단에 의해 조작되고 있으며 이들이 신세계 질서 New World Order 엔더블유오라는 단일 세계 정부를 수립하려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이론은 오랜 역사와 다양한 버전을 가지고 있으며 미국 대통령들이 직접 입에 올렸던 말이다. 비밀 조직은 실재하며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빌더버그 그룹, 삼자위원회 등이 세계를 뒤에서 조종하는 조직이며 이 조직들이 세계 경제, 정치, 언론을 통제하며 단일 세계 정부 One World Government를 구축하려 한다. 그들은 각 나라에 조직해 있으며 지금도 정치 권력 속에서 음모를 꾸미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권의 사람들을 감시하고 그들의 정책을 반드시 눈여겨봐야 한다. 특히 국회의원들의 법을 발의하고 제정하는 것들을 지켜봐야 한다. 인류는 마지막 대결 위에 있다. 무지한 대중과 탐욕스런 정치가의 불의에 위태하게 서 있다. 모두 관심을 가지고 불의한 자가 정치를 할 수 없도록 막아야 한다. 우리는 무지함으로 패배의 기로에 서 있다. 당신이 아무리 돈과 명예가 많다 해도 재앙 앞에서는 속수무책이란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전쟁의 재앙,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 전쟁, 자연의 재앙들, 이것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리셋이니 뉴노멀이니 하는 단어를 쓰는 정치인들을 지켜보세요. 그들이 하수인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세계 통화를 통합하려는 움직임, 중앙은행의 조작, 디지털 아이디나 마이크로칩을 이용한 인구 통제 등, 팬데믹의 코비드 십구, 기후변화 대응, 세계화 등의 글로벌 이슈들이 신세계 질서의 수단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중동의 전쟁, 의심스런 팬데믹 사태, 인간활동을 줄이려고 기후변화를 탄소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세뇌당한 사람들이지요. 지금 지구는 극이동이 올 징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엔 두 개의 태양이 발견되고 있으며 이것은 확실히 종말의 징조입니다. 몇 천 년 전 시빌의 신탁 예언에서 기후변화는 종말의 징조라고 예언했습니다. 신세계 질서를 원하는 부유한 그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중은 종말을 모르게 숨기고 그들의 세계를 완성시키려 합니다. 그들의 세계란 끔찍합니다. 파시즘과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의 가장 나쁜 악만 골라 이 세상에 실현하려 합니다. 여러분은 다가올 미래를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겁니다. 인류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할 대환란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중동의 전쟁도 막고 경제 붕괴도 막고 선한 지도자를 두고 인류다운 길을 걷는다면 그 고통을 조금 미룰 수 있습니다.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온 세상은 난리입니다. 중국은 의도적으로 경제를 붕괴시켰으며 이 효과가 여러 나라에 나타났습니다. 이제 번창의 길로 나아가려는 청춘 남녀들은 혼동의 시간을 맞이할 겁니다.
무엇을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불의한 정치 권력부터 막아야 합니다. 권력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으니까요. 그들이 말로 시위로 외침으로도 안 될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상을 한순간에 히틀러 시대로 되돌리는 게 얼마나 쉬운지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